AKT 코인, 지금 매수 타이밍? 차트로 보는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AKT 코인은 육십 분 이동평균선 이십, 오십, 백을 기준으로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오천구백이십으로 현재 가격인 오천구백이십오와 근접하며 기술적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십일월 이십구일 오후 한때 급증하며 최고가 육천백오십을 기록했으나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이 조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삼십이만 천칠백오 에이케이티에 달했던 시점에서 매도세가 강화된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거래량 변동은 단기적 변동성을 암시하며 향후 AKT 코인이 육천 원 이상으로 재도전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AKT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삼십구 점 사로 과매도 구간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진입했던 과거 사례를 보면 이후 반등세를 보이며 단기적으로 오에서 팔 퍼센트의 상승폭을 기록한 점이 관찰됩니다. 그러나 현재 알에스아이가 사십에 가까운 상태로 단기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만약 알에스아이가 삼십 아래로 내려간다면 AKT 코인의 추가 매수 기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AKT 코인의 스토캐스틱 값은 삼십육 점 육으로 중립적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값이 삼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단기 반등 신호를 보였지만 사십 이상에서 저항을 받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AKT 코인의 스토캐스틱 값이 상승하면서 사십 이상으로 진입한다면 추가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AKT 코인의 엠에이씨디는 현재 사십일 점 이이로 신호선 오십육 점 영일 아래에 위치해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도 하락세를 지속 중이지만 최근 낙폭이 줄어들며 하락 둔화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MACD 패턴에서는 이에서 삼 일 후 상승 전환이 나타난 경우가 있었으니 AKT 코인의 반등 시점을 주시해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AKT 코인은 볼린저 밴드의 중단 약 오천구백사십육에 근접한 오천구백이십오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단 밴드 육천백사에 가까워질 경우 매도 압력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AKT 코인이 상단 밴드를 돌파할 경우 삼에서 오 퍼센트의 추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하단 밴드 오천칠백팔십팔을 하향 이탈한다면 오천육백 원 초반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AKT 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오천팔백삼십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천육백육십칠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지지선을 유지하면 상승 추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있으며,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지점에서 반등한 사례가 삼 번 있었습니다. AKT 코인이 오천팔백삼십 이상을 유지하는지가 핵심 관건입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AKT 코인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천백오십 원이었으며 최저가는 사천구백칠십육 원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십오만 에이케이티였으며 현재 거래량은 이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삼십이만 에이케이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관심이 단기적으로 집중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AKT 코인은 최근 삼 년 동안 육천백 원 수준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선을 확인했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상 장기적 관점에서도 오천구백에서 육천 원이 주요 변곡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장기 거래량이 증가한 현 상황은 시장의 변동성을 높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총평 AKT 코인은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이며 오천구백에서 육천 원대가 주요 변곡점으로 보입니다. 중기적으로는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중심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지만 알에스아이와 MACD 신호가 약세를 보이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육천백 원 돌파 시 강한 상승세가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